원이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려면 이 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중심점의 x좌표, y좌표, 그리고 반지름, 이 셋의 크기가 모두 같아야 돼요. 어느 사분면에 있든지 간에 중심점의 x좌표, y좌표의 크기가 반지름이랑 같다. 표준형으로 우선 고쳐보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, y 플러스 a의 제곱은 상수 넘기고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정리하면 십일 마이너스 b 플러스 a 제곱이네요. 중심점이 삼, 마이너스 a예요. 중심점의 좌표 크기가 반지름과 같죠? 그럼 반지름이 삼이군요. 자, 십일 마이너스 b 플러스 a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구와 같고요. 이 마이너스 a의 크기도 삼과 같아야 되니까 a 제곱은 구네요. 자, 여기 대입해서 풀어보면 a 제곱은 구, 십일 마이너스 b 플러스 구는 구, b는 십일이에요. 제곱이 구가 되는 수 중에 a 값이 양수니까 a는 삼이고요. 이제 다 구했어요. b 마이너스 a는 십일 마이너스 삼, 정답은 팔.